산호를 먹었대.
저는요,
산호가 아니었던가? 열매를 먹었나? 아니, 진흙?
피자 이리 내놔!
아, 확실해! 산호에서!
이리 내!
안 돼! 이건 손님이 시킨 거라고!
네 말이 맞아.
아이굿 미니어처입니다.
그러니까 아직 괜찮은지 한번 봐야 되겠지?
제가요, 오늘 너무 신이 난 일은요, 제가 진짜
그냥 살짝 보는 거야.
아, 괜찮아.
토핑을 만들게 되었다는 거예요.
아, 잠깐, 뭔가 이상해.
준비물은 여러분 저번에 제가 다 설명해 주셔서 다 알고 계시죠?
아니, 잘못 봤구나. 괜찮아 보이는데? 아주 맛있어 보이는 피자야.
알겠죠? 다 알고 계실 거예요.
맞아.
이게 뭐지? 치즈인가?
그래.
그리고 페페로니?
네, 이렇게 토핑을 만들게
맞아.
맛있겠다, 그치?
되었어요. 여기서는 블루베리가 가장 많거든요.
잠깐만. 징징이, 네 속셈이 뭔지 알겠어? 피자 절대 못 줘! 안 돼!
피자 내놔!
안 돼!
폭력 쓰지 않게 해달라고 스폰지밥!
저리 가!
이리 와, 스폰지밥! 피자 이리 내!
싫어!
토핑을 여기에다도 만들고 여기에다도 만들었어요. 수는 다 똑같아요. 정말 공평하게 나눴기 때문에 신중하고 아주 공평하게.
아, 잠깐만.
싫어!
난 피자를 먹어야겠어. 어떻게 해서든 먹고 말 거야.
그리고 물티슈는 제가 새로 알게 된 거예요.
그래, 알았으니까 이제 피자 내놔!
아크릴 물감 손에 묻으면 바로 지워져요.
아니야, 징징아, 진짜로 살았어. 살았다, 살았어, 살았다,
물, 불도 필요?
그만 좀 하지 못하겠냐?
살았어. 우리 살았다, 살았어, 살았어. 살살살살 살았어, 살살살살 살았어, 살았다, 살았어. 띠띠띠 빠다, 살았다, 살았어.
그건 그냥 돌이잖아, 이 돌아!
이건 그냥 돌이 아니야, 바위라고. 바위, 바위.
제가요, 넓적붓은 필요 없고 좋은 풀 이것 물풀도 필요 없어요.
그거 만들었는데 바위라고. 자, 서부시대에는 이 바위들이 교통수단이었대. 모양도 아주 훌륭하잖아.
스폰지밥, 제발 서부 얘기 좀 그만하라고.
단지
그 시대 사람들은 벌써 저 세상으로 갔다고 말이야.
천사점토와 아크릴 물감만 필요해요.
산호 도로도 타고 산호나 먹고 미끼로 길 찾아다니다가 다 죽은 거라고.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바위를 타고 다녔다고? 너 지금 장난하냐?
아, 잠깐, 같이 가.
자, 천사점토 아크릴 물감은
이뻐하는 손님의 얼굴을 빨리 보고 싶어.
누구세요?
축하합니다. 좋은 아침 피자가 왔어요.
어우, 배고파 죽을 지경이었는데. 아, 그런데 음료수는요?
무슨 음료수요?
내 음료수! 다이어트 미역 주스 말이야. 설마 잊어먹은 건 아니겠지?
아, 그건 주문받지 않았는데.
음료수 없이 어떻게 피자를 먹으라는 거야?
하지마.
옐로우 오커와
손님을 조금이라도 생각합니까? 그럼 너 배달할 자격이 있니? 됐어! 안 먹겠다!
스폰지밥? 스폰지밥.
괜찮아.
스폰지밥?
Cobalt blue. Cobalt blue hue. 이거는 나분들목에서 샀어요. 두 가지 색이 아니고 여러 가지예요. 그리고 생모래는 갈색과 노란색, 그리고 물풀,
또 뭐야? 아까 네 노란 친구한테 안 먹겠다고 했는데.
그럼 이건 어떨샤?
먹겠다.
그리고 이거.
당연하지. 한 입에 넣던걸?
음료수도 없이?
오늘은 이 준비물만
이제 집에 가자.
아, 무슨 소리야.
소개할게요.
아직 일할 시간이 남았는데.
그리고 이쑤시개. 안녕. 아, 맞다. 그리고 만드는 방법은 쉬워요.
밖에서 놀자.
블루베리 토핑은요, 이 cobalt blue를 천사점토와 섞어서 이 색깔까지 나오게 만들어주세요.
넌 즐거운
더 진하게 해도 돼요. 그리고 크림 장갑도 필요할 때도 있어요. 근데 전 잘 안 써요.
봐.
뭐 있긴 하지만.
승부다. 대단합니다. 로봇 애니멀 훈련시킬수록 강해진다.
아니야.
노래. 방식이네요.
이걸로 섞어주신 후에 동글동글 한 다음에 살짝 살짝 누르신 다음에 이쑤시개에 이렇게 막 껴놓은 다음에 꽉 찼으면 빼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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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일하시면 돼요.
이리 와.
이렇게 반복해서 만드시면 되고, 그리고 이 초코 쿠키 토핑은요, 이거 yellow ochre와 천사점토를 섞어서요.
끈질기네. 포기할 줄을 모르는군.
동글동글동글동글 납작, 이건 좀 더 세게, 아까보다 좀 더 세게 납작한 다음에 천사점토에 들어있는 도구 있죠, 도구. 이거 있잖아요. 이걸로 무늬를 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
너도 봐서 잘 알겠지만 역시 쥐가 가장 우수한 동물 같아.
모닝빵 자른 토핑은 이거와 yellow ochre를 섞어서요. 섞어서 그 다음에 동글동글동글동글 요만하게 떼어서 동글동글동글 한 다음에 약간 눌러서 케이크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섞은 뒤에요.
아기 고양이 좀 봐. 안녕, 아기야.
섞은 뒤에 그렇게 만들어서요.
아우, 꼬집고 싶다. 아,
그 뒤에는
제리, 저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기 본 적 있어?
이 물풀과 일단은 이거를 먼저 책상에 띄어서 놓으신 다음에 생모래 갈색과 노란색을 그리고 물풀까지 해서 잘 이쑤시개로 섞어주세요.
나 어릴 때보다 못하지만.
블루베리 만들 때 쓰던 걸로.
이 귀염둥이 위치는
그러면은 정말 돼요.
아시겠죠?
야호! 우리 귀염둥이가 드디어 돌아왔구나.
자, 이제 오늘 설명도 끝났으니까 만들기는 다음 시간에 제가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예전만큼 귀엽진 않지만 어쨌든 됐다. 어서 집에 가자. 우리 예전처럼 다 해보는 거야.
안녕.
어?